자, 안녕하십니까. 오늘 화창한 날씨 일요일입니다. 자, 그 선머의 선머입니다. 저, <clears throat> 오늘은 처가친구에 가, 대구에 갔다가 이제 <clears throat> 다시 왜관 가는 길인데 제가 주행하는 걸 한번 올려보려고요. 그래서 왜관 가는 길에 이렇게 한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자, 칠곡, 대구 칠곡에서 넘어오면 이, 저, 신동, 지천 그쪽으로 가는 길.
전방에 커브가 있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아시겠죠? 오늘 날씨도 좋고 해서 그냥 주행하는 걸 짧게나마 한번 올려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전방에 낙석 지역입니다.
자, 제가 뭐 딱히 뭐 크게 뭐 명소 이런 데는 아직 가는 게 아니라서 그냥 뭐 지루하실 수도 있고 지겨울 수도 그냥 있으실 겁니다. 뭐 맨날 같은 길만 보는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도 있으신 분들도 계시고요.
전방에 낙석 지역입니다.
계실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 어떻게 올려야 될지 그런 거는 전혀 모르니까
약 삼백 미터 앞에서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
그냥 뭐 재미를 위해서 올려야 되는 건데 재미도 없고, 물론 재미도 없고 그러신 분들이 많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전방에 커브가 있습니다.
뭐 이 영상을 뭐 보신 분이 계신지 안 계신지 모르겠지만, 그러면 그냥 이렇게 짧게나마 영상을 한번 올려서 계속 한번 도전을 해 보려고요.
전방에 사고 다발 지역이 있습니다.
그냥 무뚝뚝하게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그 의욕만 떨어지고, 그래서 이렇게 하긴 했는데 뭐 어떤 걸 패턴을 줘야 될지 아예 전혀 아는 게 없으니까 무작정 그냥 이래 올린다고 그걸로만 되는 건 아닌 걸로 아는데,
전방에 낙석 지역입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지역이 있습니다.
좀 화면이 좀 많이 흔들리죠? 손으로 들고 있어서 그러는 겁니다.
자, 저기는 이제 신동입니다. 신동. 지천 신동. 아, 기름이 두 칸 정도 있네요. 가면서 넣을까.
전방에 커브가 있습니다.
홍이 짬뽕나라. 저기 평일에 주차가 많이 돼 있더라고요. 점심시간에 지나가면서 드시는지 모르겠는데,
전방에 낙석 지역입니다.
저기는 곰탕국수 송전 맛집이라고 적혀 있네요. 옛날에는 이 길이 참 진짜 울퉁불퉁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길이 원캉 잘라서, 자, 좀 있으면 물류창고 빠지나. <coughs> 어, 죄송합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지역이 있습니다.
조금 있으면은 자, 칠곡 물류 아이씨 쪽 빠진 길도 나올 거고요.
전방에 낙석 지역입니다.
자, 이제 제가 자, 주유소로 갈 건데요. 그나마 왜관 들어가는 길 여기 에스케이라고 있는데, 에스케이 뭐 현대 뭐 에스오일 세 군데가 있는데 그나마 에스케이가 지금 현재 좀 싼 택이더라고요.
전방에 사고 다발 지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대구 갔다가 들어오는 길에 기름이 없다 싶으면 여기서 들려서 기름을 넣거든요. 자, 이 밑으로는 지금 저기 여러 군데 공장도 짓는 데가 한 군데 있고요. 저거는 지금 자리 잡은 지 한 몇 년 된 것 같습니다. 볼보 트럭 왜관산업소. 자, 여기, 여기 에스케이. 여기가 지금 그나마 왜관 측에서 좀 싼 택이더라고요. 아, 카드 안 뺐다. 천삼백구십사 원. 어, 또 올랐네. 십 원이 또 올랐네요. 매 한 주 한 주 바뀔 때마다 십 원씩 오르네요. 잠시만요. 화면이 좀 흔들리더라도 이해해 주십시오. 일단 카드 좀 빼려고 그러니까. 챙기고.
고객님, 안전 포인트 카드를 이렇게 주세요. 원하시는 유종을 선택해주세요. 원하시는 지불 방법, 원하시는 주유 금액이나 주유량을 지정하세요. 신용카드를 선택하셨습니다. 아이씨 전용 노가기에 넣어주십시오. 신용카드 조회 중입니다. 신용카드를 빼지 마세요. 파란색 노즐이 경유입니다. 차량의 연료캡을 열고 파란색 노즐을 연료 주입구에 삽입 후 기름을 넣어주세요.
천삼백구십사 원. 자, 연화 에너지 셀프 주유소. 자, 주유구는 세 개나 있습니다. 휘발유, 경유, 경유.
주유가 완료되었습니다. 주유기 노즐을 주유구에 걸어주시고 연료캡을 닫아주세요. 투입하신 신용카드는 영수증이 출력된 후 반드시 뽑아주세요.
꽂아주고,
영수증 출력 중입니다. 투입하신 신용카드를 뽑아주세요. 영수증을 확인하시고 고객님의 신용카드를 빼주세요.
음, 고,
잊지 마시고 고객님의 신용카드를 빼주세요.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자, 어, 오늘은 날씨가 그나마 좋아서 바람이 안 부니까 원캉 좋네요. 한창하고. 자, 에스케이 여기가 그나마 왜관 들어가는 입구에서는 좀 싼 집입니다.
지에스 여기하고 에스케이하고 금액은 같습니다. 자, 에스오일은 금액이 천육백삼십오 원 휘발유, 천사백오십오 원 경유입니다. 저는 좀 비쌉니다.
약 삼백 미터 앞에서 시속 육십 킬로미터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
자, 이제 직진하면 왜관읍으로 들어가는 거고요. 자, 여기서 이제 좌회전을 하시면 왜관 공단입니다. 공단. 공단으로 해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은. 자, 지금 여기 이제 상거리인데 신호 대기차들이 많죠. 자, 이제 파란불 신호가 바뀌네요. 어우, 제가 오른손에 힘이 안 들어갔어. 오른손에 힘이 안 들어가니까, 어우, 뭐 핸드폰 이것도 하나 제대로 못 들고 있네요. 아, 여러분들 항상 운전하실 때 안전운전 하시고요. 제한속도는 꼭 지키십시오. 제가 이번에 사고 나면서 크게 혼이 나서 제한속도는 꼭 지켜야 되겠더라고요. 사고 나면은 <clears throat> 몸이나 안 다치면 괜찮은데 제가 몸을 좀, 좀 몸이 좀 많이 좀 불편합니다. 그냥 항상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고요. 요즘 법이 많이 바뀌어서 신호, <clears throat> 신호등 앞에서도 요 횡단보도하고 이런 걸 잘 지켜야 되죠. 요즘 법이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제가 이제 좌회전을 받아가지고 왜관공단 쪽으로 돌았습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지역이 있습니다.
이 뒤로 해서 제가 사는 데를 지금 넘어가나 저 읍으로 가나 시간은 거의 비슷합니다. 그 대신 이쪽으로 가면은, 음, 가깝고 신호등이 한 두 개? 두 번만 받으면 되니까 두, 세 개? 그 정도만 받으면 되니까 시간이 단축되니까 제가 한 번씩 대구에서 넘으면 이쪽으로 많이 좀 지나가는 택입니다. 자, 오늘 일요일이라서 그런지 오늘 밖에 차들이 없네요. 아, 이래 날씨 좋을 때는 바람이라도 잠깐 쐬러 갔다 오는 게 좋은데 제 배우자분께서 지금 몸이 안 좋으니까 그냥 혼자 어디 갈 만한 데도 없고 그래서 그냥 이래 짧게나마 한번 올려보는 겁니다. 제가 자막 넣는 걸 모르니까 이렇게 말로 그냥 뭐 좀 쓸, 쓸데없는 말도 하고 그러면서 주행을 하고 있긴 있는데 그런 부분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노란불 신호가 딱 바뀌어버리네요. 신호가 바뀌고도 바로 출발 안 하고 한 이 초 정도 여유를 두고 출발하는 게 좋죠.
자, 옛날에 제가 여기를 납품을 많이 왔었거든요. 공단을. 플라스틱 자동차 부품 납품할 때, 그때는 에이에스도 뭐 평택하고 아산하고 그런 쪽으로 한 번씩 갔는데, 자, 이쪽으로 오시면 공단분들 아시겠지만 여기 식당이 한 몇 군데 있습니다. 상현시내 밥상, 저기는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기는 돼지 두루치기 양념이 아, 맛이 좀 다른데 두루치기보다는 좀 색다르더라고요. 자, 이제 공단은 여기로 빠지면은 이제 왜관 읍내 나가는 길이랑 금산인가? 그쪽으로 빠지는 두 갈래 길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운전하시면서 깜빡이는 잊지 마십시오. 깜빡이 없이 사고 나면 조금 가시를 묻더라고요. 물론 사고 나시면 안 되겠지만 사람들이 사고 나면 서로 머리 아프지 않습니까?
전방에 낙석 지역입니다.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자, 이제 직진을 쭉 하면은 그 칠곡 강정보로 통해서 구미 쪽으로 가는 기, 길이고, 자, 여기서 저는 이제 여기서 이제 국립도서관 쪽으로 빠지겠습니다.
자, 여기는 금호, <clears throat> 왜관의 금호입니다. 근데 이쪽으로는 몇 년 전부터 이 원룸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다로지? 자, 여기는 원룸이 많아서 주차를 다 좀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와, 투다리. 저건 진짜 몇십 년 만에 보는 겁니다. 지 중학교 때인가 고등학교 중삼 때인가 그때 처음에 투다리 생겼는데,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이제 여기서 주행을 마치겠습니다. 제가 살던 이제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건물의 앞에 다 왔습니다. 자, 오늘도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날씨 좋으니까 가까운 분들이랑 가, 가까운 데로 바람 쐬러 나가시는 것도 괜-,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만 행복한 주말 보내십시오.